최신 기술로 무장한 HP 오멘 16 AMD 라이젠 AI7 RTX 5060 블랙 DOS 영상 편집용 게이밍 노트북은 여러분의 창의력을 극대화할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Artlist.io.
강력한 AMD 라이젠 프로세서와 RTX 5060 그래픽 카드의 조합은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여 영상 편집 및 게이밍 모두에서 매끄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빠른 속도와 높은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한컴 증정 이벤트와 포토리뷰 네이버 포인트 추가 적립 혜택은 소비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노트북은 여러분의 작업 효율성을 높이고 즐거운 게임 시간을 보장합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만족스러운 성능을 경험하고 있으며 여러분도 그 혜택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